예, 저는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갑산에 올라왔어요. 원래는 갑산이 아니라 적갑산을 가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적갑산은 여기 적갑산이고요. 저기 제일 높은데 뭐 저 뒤로 이제 뭐 예봉산, 또 운길산, 뭐 예빈산 이런 산들이 있겠죠. 근데 다 오다 보니까 그 갑산으로 오게 됐어요. 갑을 명정할 때 그 갑산이에요. 갑산. 그래서 이제 그 왜 갑산이라 그럴까? 왜 적갑산이라 그럴까? 이렇게 해보니까 이 갑자가 이게 무슨 우리가 뭐 그 천간에서 첫 번째가 이제 그 갑이잖아요. 갑을 명정할 때. 근데 그게 이제 그 갑자가 원래 그 껍질 갑이거든요. 딱딱한 껍질. 그래서 우리가 뭐 갑각류 그러면 이제 껍질이 딱딱한 그런 뭐 그런 걸 그런 그 동물을 뜻하죠. 갑각류가. 또 기갑부대는 이제 그 딱딱한 탱크를 타고 그 싸우는 그 부대를 이제 기갑부대라 그럴 때 그 갑자죠, 이게. 응? 그래서 이제 갑산에 왔는데 적갑산도 아마 그 붉을 적자에다가 이제 그 요 갑자 써가지고 갑산인데 붉은 껍질, 붉은 어떤 그런 껍질처럼 보인다. 뭐 그렇게 이제 산이 그렇게 좀 이렇게 좀 그 껍질이 단단해 보여서 이제 그 갑산이라고 하는 거겠죠. 뭐 이 산 이름은 좀 이상한 것들이 많아요. 이렇게 보면은. 근데 이제 갑산에 올라왔는데 여기 이렇게 그 철조망이 있는 데 있잖아요. 철조망이 있는 데는 꼭 이런 것들이 이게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, 이게. 응? 등산객들이 붙이는. 저걸 왜 붙일까? 제가 외국을 나가다니면 이렇게 산을 다니거든요. 이런 거 못 본 것 같아요, 외국에서는. 응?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막 붙이고 이런 거 못 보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거 왜 붙일까? 우리가 이제 개들이, 특히 수컷 개들이 이렇게 자기 영역 표시하려고 수컷 동물들이 이렇게 오줌을 싸잖아요. 그 영역 표시하잖아요. 응? 영역 표시. 그 동물들이야 뭐, 그 개들이야 뭐 영역 표시하느라고 오줌을 싼다지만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응? 그래서 참 이건 뭐 이것도 뭐 이건 뭐 영역 표시도 아니고 내가 여기 왔었다라는 거를, 응?
뭐 이렇게 흔적으로 남기는 건데 왜 유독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거를 붙이냐 이거죠. 이게 다 플라스틱 성질로 된 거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제 이것이 이제 헐어져 가지고 떨어지거든요. 그럼 이제 이것들이 이제 그 쓰레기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, 응? 참 참 안 좋은 건데, 그래서 참 그 산에서는 제가 그저께도 얘기했지만 그냥 왔다가 그냥 아무 흔적 없이 이런 플라스틱 쓰레기 전혀 하나 버리지 않고 이렇게 아무 흔적 없이 내려와야 되거든요. 자, 저것도 저 청소하고 내려가겠습니다.